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서울숲트리마제 104동 11평 임대를 마치는 세대입니다. 104동은 성수동 방면을 바라보기 때문에 동향세대입니다. 왼쪽으로 거울이 있고요. 대리석으로 잘 되어 있는데 최근에 DH 아너힐스 개포 3단지 보는데 이런 대리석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럽더라고요. 오른쪽으로 신발장이 두 칸 되어 있습니다. 11평의 원룸 세대이기 때문에 가족이 살진 않아서 신발장이 이 정도면 훌륭하고요. 이제 주방하고 거실 공간 없지만 거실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보시면 디귿자 싱크대죠. 세탁기, 오븐, 그리고 수납 공간, 그리고 냉장고가 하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음식물 처리기, 인덕션, 싱크대볼, 그리고 요 판이 있는데요. 여기는 무릎을 이렇게 놓을 수 있어서 바에 있는 의자 같은 거 놓고 쓰시면 잠깐 식사할 수 있게 쓸 수 있고요. 대부분 제가 들어가 보니까 컴퓨터를 여기다 놓으시더라고요. 서재식으로 이렇게 많이들 사용하셨습니다. 이쪽에는 보일러실인데요. 약간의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창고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 겸 거실 이쪽으로 세면대가 있죠. 세면대가 이렇게 해서 너무 좋아요. 소켓이 있어서 헤어드라이기에 쓸 수 있고요. 화장실은 미닫이 되어 있고 시스템 비데와 샤워부스, 원룸이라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방감 있게 유리창으로 해서 룸을 분리해 놨는데요. 침대 놓는 자리에 붙박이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수납장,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장이 있는데 금고가 하나 있어요. 화재 날 때를 대비해서 금고를 주는 거지 귀중품을 넣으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넣으셔도 되지요. 이 공간에서 유리창 쪽으로, 창문 쪽으로 이제 화장대, 거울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에도 수납들이 다 있어가지고 좋고요. 오늘 아침에 China South South China Asia 기자가 전화가 왔습니다. 11평짜리 원룸형 아파트에 대해서 홍콩, 인도네시아, 그리고 한국에 대해서 물어보더라고요. 여기에는 어떤 분들이 갖고 있느냐, 지금 이걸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나이대는 어떻게 되느냐, 거주하는 사람들의 성향은 어떠냐 물어봤는데 성공하신 분들이 여기에 많이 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월세를 받을 목적으로 임대사업자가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향후 앞으로 한국에서도 11평짜리가 많이 지어질 것이냐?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는 주택법이라는 게 있고 재건축할 때 개발에 니즈가 있는데 원룸형보다는 25평형 방 3개짜리 그 소형 아파트를 많이 지을 것 같기 때문에 11평짜리는 많이 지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희소성이 계속 있을 것 같고 원룸형은 주택을 개량해서 만드는 게 많아질 것 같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흑석박사로 해가지고 중국어판에 제가 또 나오네요. 여하튼 트리마제 11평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